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 과, 어, 삼 과 마지막 시간으로 중요한 구문을 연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 페이지는 사십사 페이지가 되겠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계속 반복된 어, 훈련이 되겠습니다. 这, 那, 그 다음에 是, 是, 이것, 저것, 입니다, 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这是咖啡，这是咖啡. 자, 듣고 따라하세요. 병음 없습니다. 예, 누, 눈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병음 없습니다. 듣고 계속 반복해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这是咖啡. 이것은 是입니다. 뭐입니까? 咖啡 동작 대상입니다. 명시해 주는 것이죠. 이것은 뭐뭐뭐이다 라고. 那是牛奶是 뭐뭐뭐입니다. 뭐뭐입니다. 牛奶 우유, 우유입니다. 那 저것이죠. 저것은 우유입니다. 这是报纸，报纸 뭡니까? 报纸 신문입니다. 이것은 是입니다. 报纸 신문. 이것은 입니다. 신문. 이것은 신문입니다. 那是汉语书. 저것은 입니다. 중국어 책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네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这是咖啡，那是牛奶，这是报纸，那是汉语书. 예, 됐습니다. 자, 오른쪽 문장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단어 설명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뭐 몇 가지 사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자, 哪个 그랬죠. 자, 삼성입니다. 삼성입니다. 哪个 하면 어느 것이 되고 여기처럼 那个 하면 뭡니까? 저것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다시 哪个是手机?哪个是手机?手机 뭡니까? 핸드폰. 是는 뭐뭐뭐이다. 어느 것이 是이다 핸드폰. 어느 것이 핸드폰인가요? 这个是手机. 이것이 입니다. 핸드폰. 자, 반복된 어, 그 문장 구성이죠. 자, 这个是手机. 이것이 입니다. 핸드폰. 자, 이것이 입니다. 핸드폰. 哪个是 뭐뭐이다. 手表.手表 뭐죠? 손목시계죠.
어느 것이 입니다. 손목시계. 哪个是手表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那个 저것이 是입니다. 手表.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哪个是手机？这个是手机。哪个是手表？那个是手表。 예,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었던 부분. 자, 这个, 그 다음에 这 주어로 쓰일 때는 둘 다 다 사용 가능하다. 하지만 어, 목적어로 쓰일 때는 뒤에 단독으로 这 내지는 那 올 수 없고 这个나 那个를 뒤에다 써줘야 되겠죠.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었던 부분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삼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